마그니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맞춤형 갑옷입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와, 아프?
사냥꾼 도착 완료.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계산했어요. 일부러 템포나에서 했어요. 방막방미 쓰려고. 아니, 박원은 나중에 생각할 일이지. 지금 박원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걸 잡, 지금 템포를 잡는 게 훨씬 중요한데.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야, 야, 아!
너는 아는가 따효니? 난 알고 싶다. 죽음 날개 대신하는 카드 이거 있으면 완성이다 이 덱.
오, 형님, 최근에 브라질 소식은 들으셨습니까? 망치 맛을 보여주지.
천원 감사합니다.
죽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en thousand won. 아, one thousand won, one thousand won.
이런 실수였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내 방패를 아르거스.
충격에 대비하세요.
원하는 게 뭔가? <laughs>
와. 이제 쉬어. 집에서 잘 있어야 돼, 알았지?
야! 소리 지르지 마!
진짜 자꾸 야생으로 보내는데도 나타나.
영웅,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니, 칠뎀 손해가 아니라요. 상대, 최대한의, 최대한 상대방 바다거인이 안 나오는 게 더 중요하고, 도끼로 찍은 다음에 난투를 돌리는 거, 돌리면은 하수인이 남을 확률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죠. 물론 뭐 칠뎀 손해라고 하면 손해일 수 있는데 일단 필드 정리하는 게 더 우선이에요. 칠딜 꽂는 것보다. 아시겠어요? 밖에 풀어주면 자꾸 똥 싸대요. 안 맞지? 아, 맞네. 하나 더 있단다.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아니, 그니까 박사붐 살리는 것보다 정리해야 된다니까? 나는 버티면 이기는데 굳이 명치를 왜 꼽습니까? 박사붐이 살아남는 확률을 살리는 것보다는 정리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지금도 죽게 생겼어요.
상황이 굉장히 애매한데
제가 막아드리죠. 물러나세요.
이렇게 이렇게 했어. 오, 육, 칠, 팔, 구 댐 칠 딜 더 필요하거든? 못 뽑아. 압도, 압도 누가가미를 뽑아야 돼. 압도 하사관, 압도 아로거스 안 되거든? 안 망했어요. 이건 질 수가 없어요. 내가 지면 성을 간다. 저요? 아니요, 저 다, 다 재밌어요. 사제도 재밌고, 박밀도 재밌고, 얼방도 재밌고, 흑마도 재밌고. 이 맛이제! 쉬운데?